자, 전편에 이어서 단기 트레이딩 시나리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 메인 관심 종목인데 현재 저는 주식을 들고 있는 게 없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금요일 마지막 체결에 체결을 시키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매수를 주문 넣는 순간 매수 주문이 거부가 되었습니다. 딱 마감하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넣었는데 매수 주문 거부되어서 체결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에 넣으려는 이유는 그전에도 뭐 가격을 봤을 때 넣었을 수도 있겠지만 계속 물량을 쌓고 허매수에 밀어버리는 게 보였기 때문에 당연히 63,900원보다 더 빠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더 싸게 마지막에 체결을 시키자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6시 0분 10초쯤에 주문을 넣었을 겁니다. 그 10초 동안 보다가 물론 10초 안에 체결되면 체결을 못 시키는 거라 6시 되기 전에 주문을 넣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호가를 좀 마지막까지 더 보고 싶어서 어차피 7월 말이고 체결이 안 돼도 상관없었기 때문에 억지로 체결시키지 않으려는 마음과 또 체결이 안 되면 아깝다는 생각이 겹쳐가지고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전에 체결에서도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면 매수를 했을 텐데 시간의 거래도 막 매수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좀 팔고 싶을 때 떨어질 만큼 떨어질 때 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생각해서 시간의 거래에서 남들이 다 산다고 고점에 따라 사는 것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시간의 거래 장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을 함부로 따라잡는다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최근에 오버나이트를 했던 현대에너지 솔루션도 시간의 거래 크게 올라서 저도 크게 오를 때 잡긴 했지만 그런 경우에는 고점과 거리가 가까운 편이기 때문에 가끔씩 찾아오는 신고가 케이스였기 때문에 상승해서 접근이 가능한 것이지 특별한 신고가 케이스가 아니라면 갑자기 시간의 거래 오른다고 덥석 물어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장기 투자 한 개만 삼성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서 넘어왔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전편을 봐주시기 바라며, 자, 그 다음은 HK이노엔. 일단 단기간에 차트가 안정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 원숭이 두창 관심 없었는데 두창보다도 지금 관심 있는 게 뭐냐면 단기간의 추세가 회복이 되었다는 것, 그리고 최근에 수급이 너무 좋다는 것. 수급이 왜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지는 최근에 기간에 순매수 종목들이 많이 늘어나기는 했지만 최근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수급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은 분류를 했습니다.
우선순위 종목은 아니지만 최근에 변동을 봤을 때 5% 오르는 날이 있었고 대부분은 1%에서 3% 내외로 움직입니다. 근데 이걸 급등 신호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장 초반에 움직일 것이며 장 초반에 만약에 거래량이 수십만 주 몰리면서 움직인다. 수십만 주 몰리고 있는데 10만 주, 20만 주 그냥 가볍게 넘기면서 변동성이 3% 이상 빠르게 변해버린다. 그럼 그날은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3% 내로 움직였지만 갑자기 장 초반에 거래량이 10만 주, 20만 주 쉽게 붙으면서 3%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 최근에 쌓여진 수급과 함께 주가가 올라오면서 처음에 선반영이 되었던 48,000원까지 건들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가능성을 놓고서 관심 종목에 분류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비덴트인데 이건 당장에는 계획이 없습니다. 그래도 거래대금이 많이 몰렸기 때문에 넣어놨는데 제가 자신 있어 하는 종목은 아니고 일회성일 가능성이 있어서 우선순위는 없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은 가지고 있는 분들만 편하게 가지고 할 수 있는 영역이고 이미 외국인의 매수가 유리한 자리에서 다 붙었습니다. 그래서 당장에는 계획은 없습니다. 대신에 보유자라면은 제가 보유를 했으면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양은 최근에 거래대금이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나왔는데 이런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HK이노엔 설명드린 것처럼 갑자기 거래량이 붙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붙는 말이 무엇이냐면 시간대별로 다 달라질 수 있지만 보통 급등주가 많이 나오는 오전 9시부터 30분 또는 넉넉 잡아서 10시까지 전일 대비 거래량이 한 40-50%를 훌쩍 넘어버린다. 그러면 그날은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금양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갑자기 붙는다면 급등이 나와서 그 전의 고점을 한 번쯤은 터치를 하거나 뚫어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터치를 했다가 윗꼬리 길게 달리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붙는 초기를 잡아낸다면 고점 근처에서 적당히 익절을 하는 게 안전한 트레이딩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박셀바이오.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가 또 많이 붙었습니다. JP모간이 이미 선점해 놓은 상태라 함부로 따라 붙기는 무섭습니다. 대신에 그 전에 올라온 자리를 아주 강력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이며 차트만 봤을 때 거래량이 폭발하기 직전처럼 보여서 혹시나 초반에 매수 매도 나올 거 다 나온 다음에도 장중에 이상하게 3% 이상 변동성이 나오지 않는다면 빠진다 하더라도 마이너스 3% 이내에서 거래가 된다면은 그건 안전한 뜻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빠지지 않는 걸로 접근 가능하거나 혹시나 선점한 외국인이 다시 단타로 매도가 나온다 하더라도 주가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면 한 6만원 정도를 지켜준다면 6만원 밑으로 빠지지 않는데 외국인 매도가 다 나왔다. 그러면 다시 외국인이 단타치로 들어올 수도 있어서 외국인이 나갔는데 주가가 잘 안 빠진다면 그때를 또 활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은 한화솔루션인데 거래대금이 최근에 많이 붙었습니다. 제가 자신 있는 종목도 아니고 시가총액 규모가 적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어떻게 보냐. 거래대금이 많이 몰려서 시가총액이 크다면 당연히 상승 때 따라가면은 물릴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중에 좀 많이 빠진다 싶을 때, 예를 들어서 최근에 현대로템처럼 뭐 장중에 쑥 빠지는 구간이 초반에 나오면은 그 초반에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후에 활용하는 게 아니라 초반에 갑자기 한 3%에서 5% 사이로 빠진다. 그런 그 빠지는 구간에서만 활용하지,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굳이 공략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케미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가총액 규모가 작은 편이 아니라서 단타로 성공시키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올라간다기보다는 단기간에 눌림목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화솔루션과 마찬가지로 좀 갑자기 심하게 빠지는 것 같다 싶을 때 밑에 호가 잔량을 보고서 눌림목으로 접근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루닛이 최근에 움직이고 있지만 금요일에 외국인 단타로 인해서 9%까지 갔던 게 마이너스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목요일 시장에서 오버나이트를 한 종목인데 오버나이트를 한 이유가 기관의 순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근데 다음 날인 금요일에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금요일도 강하게 들어왔다면은 시간의 거래에서라도 따라가 볼 만할 텐데, 제가 보고 있는 루닛은 기관의 수급이 차라리 주도를 했으면 좋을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장중에 추정치만 확인할 생각입니다. 시간의 거래 올랐든 말든 따라가진 않고 장중에 추정치 활용하면서 좀 강하다 싶다 그러면 그때 따라 붙던가, 아니면 확실하게 양봉 뽑아가지고 마무리한다면은 다음 날에 공략을 할 수가 있어서 차라리 양봉에서 못 잡는다 하더라도 제대로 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은 그 뒤에 쉽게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목요일 시장에서 오버나이트를 했던 종목인데 그 전에 신고가를 한 방에 뚫었습니다. 당연히 지금 중요한 자리가 그 전에 고점 근처였던 47,000원 정도, 47,000원에서 50,000원 정도를 눌림으로 보고 있습니다.
거리가 꽤 큰 편인데 이 구간에서 좀 분할로 생각을 하고 있으며 시간의 거래에서는 5만원 밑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혹시나 급하게 눌리게 된다면 5만원이 아니라 범위를 좀 좁혀가지고 안 오면 매수를 안 한다 생각을 하고 범위를 좀 좁히면은 47,000원에서 49,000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매수 성공했는데 최근에 들어온 기관이 쌍끌이 매도가 나오면서 도저히 이걸 지켜줄 힘이 없다면 손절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상한가를 간 압타바이오, 마지막에 크게 거래가 되었는데 만약에 제가 이때 상따 물량을 빼지 않았다면 체결이 되었을 것입니다. 좀 기다리다가 상따 물량 취소하고 관심을 껐는데 만약에 여기서 물량이 풀리지 않았다면 적당한 합리적인 시초가는 5% 정도로 생각을 했지만 여기서 풀렸다면은 그것보다 훨씬 더 아래 보합 근처라면 잠깐 단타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많이 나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삼성전자를 제외하면 금요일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의 거래에서 잡는 건 실패했는데 거래대금이 나온 장대 양봉은 눌림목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아는지 최근에 이런 장중에 뉴스가 나오는 종목마다 외국인의 대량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데 차라리 얘들이 초반에 한 10만 주, 15만 주 쏟아대면서 눌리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도와 함께 눌림이 나온다면 그 눌림에서 잡던가, 외국인의 매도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가 원하는 수치인 시간의 거래에서 못 잡았으니까 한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3%까지 자리를 만들어준다면 그때 눌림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모든 시나리오가 오지 않는다면 당연히 억지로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준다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아니라면은 그냥 계좌 손실 없는 상태로 잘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잘 마무리하면 또 장 마감했을 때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기다릴 수 있으므로 여유 있게 생각하시고 8월 첫 단추 잘 끼우시기 바랍니다.